우리도 나중에 프로미스 모여서 게임하자.
뭔 게임이요?
<gasps> 재밌겠다.
그치.
와 지금 완전 재밌겠다.
<laughs> 아니, 우리끼리 모여서 간단한 게임 같은 거 하자. 착살다는 숨바꼭질 이런 거 하던데.
죽음의 러시안 룰렛 할래?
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.
러시안 룰렛이요?
예. 그 죽음
확실히 머스마 게임이시구나.
그거 걸리면 방송 접나요? 이거는?
<laughs> 벌칙이
<laughs>
확실하구만.
사회적 죽음이었나요?
혹시 여기 일본 갔다 와 보신 분?
저요.
네, 저요.
아야.
어, 다 다녀오셨어요?
네.
많이 가봤죠?
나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일본. 가을 때쯤인가 가보려고 하는데 뭐 해요 보통 가면?
먹지 맛있는 거.
나는 편의점 가려고 일본.
먹지. 편의점 중요하지.
난 편의점 잘 안 가, 일본 가면.
뭐 어디 뭐 해 그러면?
맛있는 거 먹지.
<laughs>
편의점에도 맛있지 않아?
더 맛있는 거 먹지.
맛집을 가긴 하지.
어. 나는 만약에 가면 이건 강진우님한테 추천받았어. 숙소를 잡고 그 주변에 그 포켓몬이랑 짱구랑 이런 게 있대.
응, 응.
그래서 상점 가고 편의점 가고 다시 숙소 와서 치지직 보기 어떤데?
<laughs>
그럼 그냥 한국에서 해, 뭐야.
호, 호, 호캉스 호캉스 어떤데?
좋은데?
Later.
그냥 해외 말고 국내 여행 같은 것도 있잖아. 부산을 내가 그 지스타 때문에 한두 번 정도 가봤거든 당일로. 생각했던 것보다 바다가 엄청 가까이 있더라.
어, 부산 좋아.
어, 나는 계속 이십오 년 동안 서울에만 살았으니까 바다가 엄청 멀리 있고 해수욕장이 엄청 크고 건물은 저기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바다, 해수욕장, 바로 술집.
바로 술집 빵!
어.
<laughs>
맞아.
이거 약간 그 잘 모르니까 하는 말인데 서울에서 이십오 년 동안 살았다 했잖아. 근데 사람들이 막 걸어다니면서 사투리를 쓰더라고.
미친놈이네 이거. 어.
<laughs>
그, 그, 그래서 와, 와 진짜 이걸 이렇구나 하면서 뭔가 놀라면서 걸어다녔던 기억이 있어.
<laughs> 그 약간 그거잖아. 야, 미국 갔더니 사람들이 영어를 쓰면서 돌아다니더라고. 이거랑 똑같은 거야, 붕어야.
그니까.
나는 몰랐으니까 이게 서울 말고는 안 가니까.
어, 이거 부산 사람들 좀 긁힐 수도 있겠는데 이건?
음.
아, 릴파님 부산 사람이구나.
예.
어,
<laughs>
어, 몰랐어?
몰랐지.
내가 서울말 너무 잘 써서 그래.
아니에요.
그걸 왜 갑자기 왜 써?
티는 나요.
아니잖아요. 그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.
아니, 티는 나요. 티는 나요.
아 진짜 모를 리가 없잖아요. 그거.
아, 티는 나. 티는 나.
그 저는 부산 좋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요?
국밥도 맛있고.
갑자기? <laughs>
붕어야, 그 부산 사람들은 그 던킨 도너스에 국밥 말아 먹는다 그거 아나?
아 갑자기 너무 화난다.
<laughs>
저 치킨 시켜 먹겠습니다.
아.
<laughs>
<laughs>
아! 아 님들 상추튀김에 대해서 아세요 혹시?
맞지? 어, 나 알아.
알죠?
아 맞네. 자이누님 알 수밖에 없구나.
어, 나는, 난 전남 사람이니까.
그러면 릴파님 아세요 혹시 상추튀김에 대해서?
김밥튀김 아세요? 김밥튀김?
에? 김밥튀김은 뭐예요?
알지, 알지. 김밥튀김 알지?
김밥 튀김이 뭐예요? 김밥을 튀겨요?
어, 어.
예.
어, 맛있는데 그거?
뭐야 그 만두 마, 만두탕후루 같은 이 느낌 뭐지?
김밥 이렇게 썬 거를 튀긴 건데
어, 그걸 튀겨.
김말이 아니야 그거?
아니, 아니 김말이 아니에요.
아니 아니 아니야.
진짜 김밥이에요, 김밥.
달라 달라.
근데 그게 떡볶이 국물에 그 딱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는데.
아, 맞아.
맞죠, 맞죠, 언니?
맞아 맞아. 나 먹어보고 완전 쇼크 받았잖아.
그러니까. 아니 그 진짜 맛있어요 그거. 팔다가 이제 좀 애매하게 남은 것들 있잖아요. 뭐 이래서 튀
어 그런 거 원래 김밥으로 전 하지 않나?
어.
김밥전?
김밥전?
김밥전은 뭐예요?
뭐야?
뭔 소리야, 김밥 튀김보다 김밥전이 더 유명하죠, 이 양반들아.
어?
<laughs> 난 둘 다 처음 들어봐.
<laughs> 김밥전 김밥튀김이지 뭔 소리예요 이 아저씨야.
김밥전?
이 아저씨야.
어?
<laughs>
<laughs>
그 김밥에다가 그 계란물 이렇게 죽죽 해가지고 전 부치는 거 그거 몰라요?
아 집에서 해 주는 거? 나 집에서 할머니가 많이 해 줬어.
예예예예. 예, 예, 그래요 그래. 이 양반 다 알면서 모르는 척하고 있어.
아 그거, 그거.
그냥 사람 놀리려고.
아니 근데 왜 김밥 튀김은 몰라?
김밥 튀김이 뭔데요?
김밥
아니 상추튀김에서 이렇게 온다고?
뭐야 그게. 릴파님 그럼 상추튀김은 모르시죠?
깻잎 튀김 이런 거는 좀 들어본 것 같아요.
아 봐봐, 이렇게 생각한다니까.
아.
아 역시 역시.
어.
그런 얘기하면
릴파님 사실 상추튀김은 상추를 튀긴 게 아니에요.
<gasps> 그러면은
튀김을 상추에 싸먹는 거예요.
아니 ほんとです
<laughs>
本当です。
か?
はいはい.
本当ですね。
本当ですね。
はい。
뭐
マジです
本 当です
무슨 반응이야 씨.
か？
ね。
へえ。
やはりね。
예.
へえ。
うん。
すげえ。
ねえ。
ああ、マジですか。
あ、そうですね。
김밥을 쌈에다 쌈 싸 먹는다 ですか?
음, 쌈 싸 먹는다ですね。
아 素晴らしですね。
はい。쌈은 상상조차 못한다ですね。
아니 공명하는 거 뭔데?
와.
はい.
<laughs> 아.
얼굴 이식 됐어요.
축하 축하 축하.
축하
어, 이십
우리도
축하.
됐어.
우리도 하나 뭐 해야 되나?
네.
우리도 뭐, <laughs> 뭐 하나 채팅 채팅 어떻게
우리도 뭐 전광판 올려야 되나?
아, 우리 정합하고 뭐 짜, 짜 맞춰서 올려볼까?
한번.
어 뭐야 전체 챗으로 됐는데?
아 붕어야.
아, 붕어야.
아하. 아 붕어야, 스폰에서 다 눈, 눈치챘잖아.
아, 붕어야.
아, 아, 아 미안 미안.
그런가 봐. 어.
<laughs> 잠깐만
붕어야!
아
<laughs>
<laughs> 어떻게 하는
붕어야!
붕어야!
건데 이거?
붕어야, 너만 길게 하면 되잖아.
색이 너, 부, 너만!
나 나 나 아, 나 알았어 이제 알았어.
<laughs> 얘기하면 된다고.
어, 잠깐만. 어떻고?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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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떻고? 지금 어떻고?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너무, 길- 아, 너무
붕어야 길잖아 붕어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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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길잖아.
이건 어떻고?
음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하나 짝대기 하나 더.
불러 먼저야.
가자. 어.
하나, 둘, 셋. 어, 어.
아! 불러야!
아!
아 진짜. <laughs> 아 나 치킨 먹을까?
어, 먹자.
드시는 거 아니었어요?
제 책상 앞에 먹을 공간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어요.
먹어야지. 왜 안 먹나.
치킨 먹을 땐 또 마우스패드에 슥 닦는 맛이 있지.
에?
What?
에 너무는
저는 마우스패드 바로 바꿔요.
<laughs>
さん、そうだね。
예?
ちょっとやばくないかな。
어 또 더럽달까나?
아.
<laughs>
저는 패드를 이 주에 한 번 바꿔서 大丈夫.
이 주에 한 번ですか?はい、
はい
아.
그래도 ちょっと
はい.
그러면
더럽다ですね。ノブルさ
패드와
아.
ん。
소모품 です.
はい、でも、그そこ
에.
もういい.
더럽다ですね。
대박.
はい。
もういい.
더러운 거는 어쩔 수 없다 ですね。
いじめです.
はい。
<laughs> 이집에 대해서 뭐.
<laughs>
어 아, 그러면 모바일로 들어와서 먹어도 돼요?
아,
<laughs> 아니, 그거 혼자 드셔도 돼요.
그러면
안 들어오셔도.
당연하지.
<laughs> 모바일로 먹으면 쩝쩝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싫어할 수도 있어. <laughs> 그래서
아, 아 그러면 저도
아니야. 그치. 응.
어어.
뭐 먹을게요. 다 같이 쩝쩝대 그냥.
우리 다 같이 쩝쩝거리자 그냥.
입 닫고 먹으면 뒤진다.
아, 나 집에 있어. 야, 입 열면서
젠장 이 배려 뭐야?
어, 입 열고 먹어.
먹어라. 야, 닫는 놈이 범인이야, 알았어?
젠장 이 배려 뭐냐고! 아 젠장
그리고 숨 입으로 쉬어.
그래, 아이씨.
야.
허당당당.
어, 이분
뭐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어디서 들어봤는데 삐삐잖아.
뭐야?
어, 삐삐. 그래, 좋아.
어, 삐삐야, 다른 다른 개인기도 있어, 삐삐야?
사람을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어, 삐삐 어디 가서
뭐야, 어떻게 펫이 말을 해? 삐삐삐?
내가 키우는 삐삐 언니 어때?
어, 어, 와, 너무 이쁘다, 삐삐.
아니, 애가 성장하더니 말을 할 수 있게 된 거야.
다시 다시 다시. 어머, 어머, 어머.
자, 삐삐 앉아.
삐삐.
다른 사람
삐삐. <laughs> 아, 싫대. 아, 야, 요즘 반항기여가지고 삐삐가.
아, 약간, 아, 사춘기 같구나. 야, 이 삐삐는 코가 대단할 것 같은데?
코?
<laughs> 어.
아유.
<laughs>
야, 결국 봄세이 못 참고 답장 옴.
뭐라고?
<laughs> 왜 불러? <laughs> 왜 불러 똥아? <laughs> 내가 한 네 번 부르고 답장 안 했거든.
<laughs>
형, 그, 그 정도로 애착 인형이면 그냥 데려오자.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래. 내가 세이한테 한번 물어볼까?
천연님이 고민이 많으시대.
이응, 이응 왜? 너구리한테 보냈고 나한테 보냈는데?
<laughs> 자인이님한테 잘못 보내면 어떡해.
<laughs>
언니 오해요 나한테 보냈는데? 언니 오해요는.
<laughs> 언니가 눈치 없이 긴말해서 미안해.
우리도 사람 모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긴 해.
세이 같은 친구 데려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<gasps>
오우, 오우, thank you, 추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추님이 여기 오고 싶다고 하셨는데 프로미스.
단추님, 제가 프로미스 길드 장인디 프로미스 들어오고 싶다고 하셨어요?
부서진 가방.
원래 이제 무레이블이었는데 그 길드원 제한 때문에 길냥이가 됐어요.
타요 제끼죠?
저도 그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려고요.
<laughs>
근데 왜, 왜 다음 선택이 프로미스였죠?
어,
면접이라고 생각하고 대답해주세요.
어.
아무래도 그 약속이잖아요.
네.
어.
제가 딱 열세 번째 길냥이가 돼가지고 오기로 한 약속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.
네. 탈락입니다. 도대체 뭐라는지 알 수가 없네요. 입에서 나온다고 다 말이 아닙니다. 정리를 해서 말씀하셔야죠.
세일이는 나왔나요?
봄새예요?
어머.
안녕.
봄새예요?
안녕.
안녕, 세이 안녕.
언니다. 잘 지내셨어요?
못 지냈는데 이응 이응 왜?
네, 그냥
아니 그거 잘못 보냈어요.
삐.
이응 이응 왜?
잘못 보냈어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억까야.
어.
진짜 억까요.
단추님,
진, 진짜로.
네.
세이랑 아는 사이예요?
네.
인사하세요 지금.
어, 안녕.
뭘 봐?
<laughs> 오,
오, 알겠어.
<laughs> 야, 깡패네.
오, 봄세이!
이게 오 할 정도야?
오!
이거 어떻게 하지?
역시 일진 출신.
아, 이거 남봉이가 화리해줘야 돼.
어?
여기 올라가서.
남봉이한테 귓말로 한번 말해봐. 안녕하세요? 봄새인데요.
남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네 야, 낚시터 그렇게 쩐다며 화리 좀 해주라.
오, 오늘 음,
세이야, 내가 알려줄게.
응.
남봉한테 퀴 보내봐.
어.
어, 딱 줘.
야,
응.
아, 이거 맞아?
허리 좀 줘봐라.
해봐, 해봐, 해봐. 야, 화리 좀 줘봐라.
해봐.
키키까지 뒤에 붙이자.
이거 맞아!
뭐라고 보냈어?
야, 화리 좀 줘봐. <laughs> 키키하니까
<laughs>
너 이제 큰일 났다.
세이야,
너 이제 남봉 아저씨가 이놈 한다, 너.
남봉이 뭐래?
세이야 미쳤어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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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제 큰일 났다. 너 이제 남봉이 와가지고 이놈 한다, 너.
미안해, 미안해.
세이야, 그거 단, 단추님이 시켰다 그래.
세이야, 타자 소리가 들리네? 진짜 치고 있는 거니?
어?
단추가 시켰어 하자.
이 자식 봐라. 이 자식 봐라.
이 자식 봐라? 이 자식 봐라?
이 자식 봐라. 언, 언제 되지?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